네, 어서오세요. 향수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많은 분들이 향수 뿌려드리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가게를 차리게 됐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전부 다 제 돈 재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믿고 들으셔도 됩니다. 자, 먼저 더 바디샵 화이트 머스크 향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이트 머스크 향을 좀 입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화이트 머스크가 제가 어렸을 때는 좀 어려운 향이었거든요. 근데 이 향수 같은 경우는 뭐랄까 너무 과하게 머스크 향이 나지 않아서 가볍게 뿌리고 다니기 좋고요. 머스크가 가벼운가? 아무튼 상대적으로 가벼워요. 상대적으로 가볍고, 상대적으로 가볍고 그리고 요즘 겨울이잖아요. 겨울일 때 뿌리고 다니면 좀 더 고급진 느낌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제가 시향 도와드릴게요. 자, 맡아보세요. 어때요? 향 좋죠? 자, 다음에는 지미추 블라썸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가끔씩 좀 달달한 기분을 내고 싶을 때 자주 뿌려요. 약간 제가 느낄 때는 체리향하고 어, 좀 체리 향인데 조금 더 달달한, 어, 그리고 약간, 아, 이게 제가 향수를 공부한 게 아니어가지고 이렇더라고 추천은 조금 힘든데 어쨌든 달달해요. 달달하고 뭔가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많이 뿌립니다. 요것도 시향해드릴게요. 자, 맡아보세요. 어때요? 달달하죠? 맡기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랑방 아르페주입니다. 맞나? 아, 맞네요. 이거는 그냥 제 데일리 향수예요. 약간 복숭아 베이스 향인데 거기에 살짝 머스크 향까지 더해줘서 뭔가 상큼하면서도 어, 뭔가 상큼하면서도 어른스러운 향을 낼 수 있는 향이에요. 제가 이십 대 초반부터 쭉 뿌리고 다닌 향수인데 너무 좋아서 대용량으로 샀어요. 참고로 요거 백 그램이에요. 근데 이렇게 상표 막 말해도 되나? 요것도 시향 도와드릴게요. 쓱, 쓱, 쓱. 어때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뭔가 뭐 달달한데 막 그렇, 저거 너무 아이 같지 않고 어른스러운 그런 향 나지 않아요? 여담으로 제 여동생도 이 향은 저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게 뭘까요? 진짜. 다음에는 제가 아끼는 향수들인데요. 조금 여기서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향수들은 좀 특별한 날에 주로 뿌려요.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자주 뿌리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랑방 메리미입니다. 저 이쯤이면 랑방 팬인 것 같아요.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 특별한 날에도 뿌리고 약간 요 아르페주가 조금 조금 어 조금 익숙해졌을 때 가끔씩 기분 전환으로 뿌리는 향입니다. 뭔가 이 향은 한마디로 굉장히 결혼이 하고 싶어지는 향입니다. 진짜 이름 그대로예요. 꽃향기가 아주 가득하고 뭔가 풍, 풍성한 부케 같다고 해야 되나? 맡아보시면 알 거예요. 바로 시향 도와드릴게요. 자, 맡아보세요. 스르르륵 스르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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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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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eep. 어떠세요? 진짜 결혼하고 싶어지는 향수죠? 자, 그 다음에는 베르스체, 베르사체 브라이트 크리스탈 향입니다. 얘는 주로 미팅이나 오디션이 있을 때 바르는 향 중 하나예요. 그래서 진짜 아껴 바르는 향인데요. 얘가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처음 뿌려, 웬만하면 다른 향수들은 뿌리고 나서 한 뭐 네다섯 시간 뒤에는 잔향이라는 게 남는데 요거는 잔향이 거의 없어요. 근데 대신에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향이 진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얘도 전형적인 꽃향기인데 메리미와 차이점이 있다면 메리미는 뭔가 여러 뭐 장미, 뭐 노란 장미, 빨간 장미, 뭐 국화, 튤립 이런 게 뭔가 좋은 향들이 혼합된 느낌이라면 얘는 뭔가, 아 이걸 뭐라 설명하지, 뭔가 어 얘는 좀 풍성한 느낌인데 얘는 같은 여러 종류의 꽃이 있거든요. 꽃이 있는데 좀 더 뭔가 응축된 향 같아요. 네, 시향해볼게요. 시향해보세요. 제 말이 무슨 말씀, 말인지 알 거예요. 자, 맡아보세요. 스라라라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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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라라라라락. 스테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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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포. 핑가라라라라라라라라 핑가라라라라라라. 그쵸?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죠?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진짜 아끼는 향, 진짜 아끼는 향인데요. 바로 헉슬리 모로칸 가드너입니다. 얘는 진짜 생화향, 생화향 그 자체예요. 제가 핸드크림 추천 영상에도 모로칸 가드너 제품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진짜 한때는 바디워시랑 바디로션, 바디오일까지 사용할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아끼는 이유는 가격이 부담돼서입니다. 에이, 참 그래. 근데 진짜로 대용량 나오면 막 뿌릴 것 같긴 해요. 자, 발라, 아, 발라드린데 그 시향해드릴게요.
맡아보세요. 호흡도 천천히 해주시고요. 스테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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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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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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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슥 사라라라라라라 사라라라라라라. 어때요? 진짜 꽃향기가 가득해지지 않았나요? 자, 이제 화면에다가 직접 뿌려드릴 건데요. 어떤 향이 가장 좋으셨어요? 아, 제가 데일리로 뿌리는 향이 좋으셨죠? 자, 그럼 요거를 화면에다 직접 뿌려드릴게요. 자, 자, 뿌려드릴게요. 내친 김에 그냥 다 뿌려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죠? 그럴 줄 알고 제가 알코올 수압을 가져왔어요. 알코올 수압으로 여러분을 닦아드릴게요. 가만히 계세요. 잘 보이세요?
네, 이제 깨끗해지셨네요. 어, 어떠셨나요? 저희 향수 추천이요. 전 여러분을 뿌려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환기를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제 영상 보고 힐링이 되셨길 바래요. 아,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잘 자요. 굿나잇.